우리가 일반적으로 부동산업에 종사하지 않는 이상 살면서 상가 임대차 계약서를 작성할 일은 많지 않아요. 그러다 보니까 상가를 몇 번 계약해 보신 분들도 오랜만에 계약을 하실 때는 다시 찾아보게 되고 어, 이게 맞나? 싶기도 하실 거고요. 또 심지어 아예 처음이시라면 감도 안 오실 겁니다. 어떤 걸 주의해야 하는지에 대해서. 그러다 보니까 뭔가 좀 예민해져요. 내가 당하는 거 아닐까? 이런 느낌도 들기도 들고요. 저는 실제로 상가 계약만 한 스무 번 정도는 해본 것 같아요. 이 중에선 물론 제가 한 계약이 대부분이지만 지인 또는 저희 가맹 점주님들을 동행해서 제가 같이 계약을 한 것도 포함시킨 숫자고요. 제가 물론 공인중개사나 부동산 업을 전문적으로 하는 사람은 아니다 보니까 정말 몇백 건의 계약을 해본 그런 베테랑까지는 아니에요. 그래서 어, 몇 번 안 된다면 안 된다고 얘기할 수 있지만 일반적으로는 좀 많다고 생각을 하기 때문에 저의 경험을 토대로 여러분들에게 조금 꿀팁을 한번 알려드리려고 해요. 분명히 오늘 영상만 시청하셔도 당하는 느낌까지는 들지 않게 제가 말씀드리겠습니다. 그리고 실제로 이번에 제가 육 호점 영상을 계속 올리고 있는데 저희가 육 호점 상가 계약을 하면서 생긴 에피소드들도 같이 한번 여러분들한테 말씀을 드려볼게요. 첫 번째는 위반 건축물을 확인하라입니다. 이게 뭐냐면 일단 위반 건축물을 확인하는 방법부터 여러분들한테 말씀을 드리자면 일단 정부 이십사에 들어가서 주소만 쳐보더라도 위반 건축물인지 아닌지 알 수 있어요. 여러분들이 매물을 찾아서 마음에 들면 그 주소를 아실 거잖아요. 그 주소를 집에 와서 한번 검색만 해보세요. 그래도 다 알 수 있고요. 그리고 사실 이거는 공인중개사분들이 웬만하면 말을 해줘요. 먼저. 그렇지 않은 공인중개사분들이 있기 때문에 조금 조심하라고 말씀을 드리는 거지 대부분의 공인중개사분들은 미리 다 말씀을 해주십니다. 위반 건축물 같은 경우에는 어, 건축물 대장상에 보시면 오른쪽 위에 네모나게 노란색 표시로 위반 건축물이라고 써져 있어요. 그렇게 확인을 해보시면 되고요. 만에 하나 이거를 못 보고 계약을 하셨다면 사업자 등록증이 나오지 않을 거예요. 위반 건축물을 해결하기 전까지. 그래서 이 부분은 굉장히 주의하셔야 되는 부분입니다. 두 번째는 평수에 관한 얘기인데요. 평수는 제가 왜 여러분들한테 말씀을 드리려고 하냐면 평수에는 아실 분들은 다 아시겠지만 공급 면적이라는 평수가 있고 전용 면적이라는 평수가 있어요. 공급 면적의 경우에는 쉽게 생각하셔서 우리가 공용으로 사용하는 부분까지 다 체크가 된 면적이라고 봐주시면 되고요. 전용 면적 같은 경우에는 우리가 실제로 사용하는 면적을 표기해 놨다고 보시면 되는데요. 그렇다 보니까 공급 면적이 더 큰 개념이고 전용 면적이 더 작은 개념이 되겠죠. 하지만 여기서 또 한정이 있어요. 우리가 실측이라고 보통 얘기를 하는데 실제로 저희가 레이저 포인트나 줄자 같은 걸로 예를 들어서 그 평수를 실측하게 되면요. 특히 구옥 같은 경우에는 평수가 줄게 돼요. 대부분이 그렇습니다. 건축물 그 공부상에 나와 있는 전용 면적과 실제로 측정한 평수는 거의 맞지 않아요. 그렇다 보니까 전용 면적을 먼저 확인하고 매물을 보러 가시겠죠. 그 다음에 계약하시기 전에 꼭 실제로 측정을 하는 시간이 필요합니다.
그래서 실제로 내가 사용하는 면적이 몇 평인지에 대해서 정확히 알고 도면을 만드셔야 되기 때문에 평수에 있어서도 공부상에 적혀있는 면적을 너무 믿지 말고 실제로 측정을 꼭 해보셔야 된다라는 얘기를 좀 드리고 싶고요. 저희 육 호점 아차산 지점도 그렇습니다. 저희 지점들은 전부 다 평수가 줄었기 때문에 그거에 있어서 저희는 실측을 하고 그 평수에 맞게 들어가기 때문에 여러분들도 꼭 체크를 하셔야 돼요. 세 번째는 약간 이거는 주의해야 될 점이라기보다는 여러분의 이득을 조금 더 극대화시킬 수 있는 건데요. 렌트프리라는 개념이 있어요. 상가를 계약을 할 때 이제 우리가 인테리어 공사를 들어가죠. 그러면 임대인께서 우리한테 어느 정도의 양보를 해주시는 기간을 렌트프리 기간이라고 하는데, 공사를 하기 때문에 그 공사하는 기간 동안 무료로 빌려준다라는 얘기인데요. 보통 어 아예 안 되는 임대인분도 계시고요. 이 주를 주시는 임대인분도 계시고, 아직 신도시 신축 상가라서 상권이 형성되지 않은 데는 진짜 칠 개월에서 일 년까지 주는 임대인분들도 있어요. 이게 굉장히 천차만별이거든요. 근데 생각해보면 우리가 예를 들어서 월세가 이백만 원이라고만 잡아도 한 달, 두 달, 세 달이면 진짜 어마어마한 액수거든요. 사실 임차인에게는. 그렇다 보니까 이 렌트프리를 잘 협상만 하고 들어가도 어 정말 몇백만 원의 비용을 아낄 수 있는 방법이 되는 거예요. 이 렌트프리 같은 경우에는 뭔가 의무적으로 해줘야 되는 게 아니라 협상의 영역이기 때문에 들어가시는 계약을 하려는 임차인분들도 조금 좋게 임대인분과 잘 협상해서 렌트프리 기간을 받아낸다면 여러분들의 비용을 굉장히 절감할 수 있는 그런 기회 중 하나이지 않을까 싶습니다. 그리고 나서 이제 여러분들한테 실제로 저희가 육 호점 계약을 하면서도 생긴 변수들과 에피소드들에 관해서도 여러분들하고 공유를 해보려고 하는데요. 굉장히 지금 제가 말씀드리는 부분은 생각보다 굉장히 비일비재한 일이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잘 들어주시면 어, 당황하지 않고 대처하실 수 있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듭니다. 처음은 뭐냐면 저희가 월세 부분부터 약간 삐걱거리기 시작했어요. 그게 뭐냐면 공인중개사분께서는 저희한테 분명히 월세랑 관리비를 포함해서 이제 이백만 원이라고 말씀을 해주셨는데, 실제로 계약 당일날 가서 임대인분과 얘기를 해보니까 관리비를 따로 청구하신다는 거예요. 그래서 어, 저희 입장에서는 저희가 관리비랑 월세가 포함해서 이백사십이라고 분명히 전해 들었고 그렇게 안 상태에서 어, 계약금을 넣은 건데 왜 그렇게 말씀을 하시냐라고 말했더니 임대인분께서는 그런 말씀을 하신 적이 없다라고 하시더라고요. 그래서 어, 이게 뭐냐라고 보니까 공인중개사분께서 임대인한테 말하지 않은 거예요. 그걸 물어보지 않고 본인 스스로가 나왔을 때 관리비가 없던 걸로 기억을 한다며 저희한테 그렇게 말씀을 해주셨던 거죠. 그러니까 임대인분도 당황스럽고 저희도 황당한 거죠. 이런 공인중개사분들이 생각보다 많아요. 공인중개사분들은 계약을 성사를 시켜야지만 본인이 수수료를 가져가시는 분들이잖아요. 그러다 보니까 일단 그런 식으로 약간 감언이설로 꼬시는 경향이 없지 않아 있습니다. 왜냐면 보통의 사람들이 계약 당일날 이제 마음을 먹고 왔기 때문에 여기서 일, 이만 원 올라간다고 해서 계약이 파기될 확률이 그렇게 크지 않아요. 아, 됐어, 그냥 하지 뭐.
약간 이럴 확률이 있거든요. 그렇다 보니까 뭔가 이런 우리 임차인 같은 경우에는 정말 세밀한 거 하나하나 신경 쓰이는데 내 거 같지 않잖아요, 공인중개사 분들한테는. 그러다 보니까 이런 일들이 좀 생깁니다. 그리고 또한 만약에 내가 공인중개사를 방문을 해서 저 월세 이백짜리 찾습니다 라고 얘기를 하면 어, 이백만 원이라고 분명히 얘기해서 매물을 보러 갔는데 알고 보니까 관리비에 뭐 삼십만 원, 오십만 원 더 있는 거예요. 근데 이건 너무 눈 가리고 아웅이잖아요. 임차인 입장에서는 관리비는 뭐 안 내는 돈인가요? 관리비도 똑같이 내는 건데 공인중개사께서는 월세를 이백이라고 얘기했기 때문에 월세는 이백이 맞다 라고 말씀하시는 분들도 진짜 꽤 많아요. 제가 공인중개사는 정말 진짜 오륙백 군데 다녀본 사람으로서 꽤 많습니다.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정말 정확하게 하나하나 짚고 가셔야 돼요. 그래서 다시 넘어와서 그 계약 당일날 그렇게 말씀을 하셨는데 어, 이런 경우에는 어떤 게 정답이다라고 여러분들한테 말씀드리기는 굉장히 애매해요. 사실 이것도 다 협상의 영역이기 때문에 어떤 게 정답이다라고 말씀드리긴 좀 어렵고, 그런 부분에선 저희는 사실상 연기를 살짝 했어요. 이 상가가 마음에 들긴 했지만 어, 이렇게 관리비가 있으면 우리는 할 수가 없다 라는 식으로 점주님과 잠깐 밖에 나가서 얘기한다고 하고 밖에 나왔어요. 그리고 조금 심각한 분위기를 연출을 했죠. 그러다 보니까 임대인분께서는 조금 어쨌든 공실로 비워두는 건 임대인분한테도 손해이기 때문에 얘기를 좀 잘해서 관리비는 없던 얘기로 하고 저희가 원래 들어오고자 하는 금액에 계약을 했습니다. 근데 그 와중에서도 공인중개사분이 저희를 따라 나오셔서 아, 괜찮아요, 그냥 하세요, 이런 식으로 말씀을 하셨어요. 그럴 때 좀 말 못하는 분들도 분명히 계실 거고 말하실 수 있는 부분도 계실 거예요. 그럴 때는 조금 단호하게 말씀을 하실 필요가 있어요. 아, 저희는 그럼 그냥 안 하겠습니다. 아니면 어, 그렇게 말씀을 해주셨어야죠 라고 말을 하던, 왜냐면 이게 공인중개사분들을 자꾸 비하하는 것 같은데 비하는 절대 아니고요. 그런 분들이 있다라는 걸 말을 하는 겁니다. 조금 약한 모습이나 조금의 틈을 보이면 그걸 정말 잘 비집고 들어오세요. 공인중개사분들은 프로시기 때문에 굉장히 잘 파고들거든요. 근데 저 같은 경우에는 좀 그래도 많이 해봤으니까 그런 거에 되게 유하게 대처할 수 있는 능력이 있는 반면에 그렇지 않은 분들은 좀 넘어갈 수 있거든요. 그런 부분들을 조금 생각만 미리 해두고 가시더라도 조금 대처하실 수 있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듭니다. 그래서 아무튼 저희는 그렇게 계약을 하게 되었고, 하지만 여러분 이거를 따라 하실 때도 조금 잘 따라 하셔야 돼요. 이 상가의 공실이 얼마나 됐는지, 이 임대인분께서 조금 빨리 공실을 없애고 싶어 하시는지, 이런 부분에 있어서 뭔가 밀당을 해야지, 내가 너무 마음에 들고 너무 괜찮은데 욕심부려서 더 깎아보려고 그런 연출을 했다가 아예 계약이 파기되는 수도 있습니다. 그러면 우리 입장에서도 약간 손해잖아요.
그러니까 그런 거를 좀 분위기도 보고 그 상가의 상황도 보고 좀 여러 가지로 따져보고 협상을 하시면 지피지기면 백전백승을 할 수 있는 그런 구도로 끌고 갈 수 있지 않을까 싶습니다. 그리고 이번에 저희한테 또 생긴 변수를 하나 더 말씀드리면 어, 계약을 하고 어쨌든 우리가 공사를 들어가잖아요. 그랬을 땐 이게 되게 아무것도 아니어 보이지만 주차 공간도 굉장히 중요합니다. 이게 주차 공간이 있는 경우에는 상관이 없지만 주차 공간이 없는 상가도 굉장히 많아요. 그렇다 보면 우리가 공사를 할 때 자재도 날라야 되고 간판을 한다고 했을 때 스카이차나 자재를 날릴 때 사다리차도 있어야 되잖아요. 차를 세울 수 있는 공간이 없다면 대체를 해야 돼요. 예를 들어서 짐을 옮길 수 있는 곰방을 불러야겠죠. 곰방은 직접 짐을 옮겨주시는 분들을 얘기하는데 곰방을 하시는 분들을 부른다면 더 비싸요, 가격이. 그리고 자재를 다른 데서 날라온다고 하면 추가 요금이 당연히 나오겠죠. 그리고 공사를 진행할 때 만약에 주차가 안 돼서 다른 데에 주차를 하고 인부들이 오셔야 될 때는 주차 요금도 발생을 하게 돼요. 사실상 주차 공간 하나 없음으로 인해서 공사비가 더 올라가는 거거든요. 근데 이게 아무것도 아니어 보이지만 공사가 끝나고 나면 생각보다 큰 차이를 일으키거든요. 그래서 주차 공간이 있는지에 대한 여부도 굉장히 확인하는 건 중요하다고 생각을 하고, 주차 공간이 없다면 주차 공간을 만들 수 있는, 예를 들어 일 층 상가에 주차 공간이 있지만 우린 이 층이라서 주차 공간이 없다면 공사할 때만이라도 일 층 분한테 양해를 구할 수 있는지 그런 여부도 임대인분과 상의를 해보시고, 임대인분이 어 직접 임차인끼리 협의를 하라고 하면 그 임차인분을 찾아가서 한번 물어보기도 하시고, 그런 주차 공간을 확보하고 공사를 할 때만이라도 그런 공간을 확보하시는 게 또 비용 절감으로서도 여러분들한테 굉장히 유리한 부분일 수 있어요. 제가 항상 영상에서도 그렇고 주변 지인분들한테도 얘기할 때 입버릇처럼 하는 말이 있어요. 대처를 잘하자 라는 말을 굉장히 입버릇처럼 달고 사는데, 우리가 창업을 떠나서 인생을 살면서 사실 뜻대로 안 되는 일들이 굉장히 많잖아요. 변수는 언제나 우리 옆에 있어서 존재하고, 그럴 때마다 저는 제가 대처를 하고 해결을 하면서 한 단계씩 성장하는 걸 항상 느껴요. 그리고 또 대처를 잘했을 때 진짜 오백만 원, 천만 원, 이천만 원을 아낄 수 있는 일들도 굉장히 많다고 생각해요. 큰 사업은 제가 안 해봐서 사실 모르겠지만 제 생각엔 우리가 장사를 하면서 소상공인들에게는 대처를 잘하는 영역만 좀 키워놔도 망하기가 더 힘들지 않나라는 생각을 좀 감히 해보거든요. 여러분들도 매번 한 단계씩 성장할 수 있는 그런 하루를 보내시길 바라겠습니다. 제가 처음 유튜브를 시작하면서 구독자 천 명만 찍자라는 게 저의 첫 번째 목표였거든요. 근데 지금 이쯤 되니까 뭔가 가능할 것 같다라는 생각이 들더라고요. 많은 분들이 너무 감사하게 구독을 눌러주시고 제 영상을 봐주시는 걸 제가 이제 보니까 가능할 것 같더라고요. 제 첫 목표를 도달할 수 있게 지금 일조해주신 분들에게 너무 감사하고, 천 명을 찍을 수 있게 지금 이제 영상을 보시면서 구독을 눌러주시는 분들에게도 너무 감사할 것 같습니다. 제가 게으르지 않게 영상을 계속 올려보도록 노력할 테니까 꼭 구독과 알림 설정 눌러놓으시고 제 영상 시청해주시면 너무 감사하겠습니다. 다음 영상으로 또 육 호점이 오픈을 하고 나서 이제 또 과연 수요가 있을까, 어떻게 진행이 될까에 대해서 영상을 올려보도록 할게요. 다음 영상에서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